함수의 극한 예제 및 유제 풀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예제 1번. 함수 y equal fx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 자, 이 등식이 성립할 때 양수 a 값을 구하라. 자, 등식의 좌변에서 자, 이 극한값과 자, 이 극한값을 구해야겠지. 자, 첫 번째 극한값, 자, fx 그래프를 따라서 x가 1에서 오른쪽으로 접근할 때의 극한값. 1에서 자, x값이 자, 1에 향해서 자, 1을 향해서 오른쪽에서 이렇게 접근하니까 극한값이 a 더하기 1이지. 따라서 3배의 자, a 더하기 1. 다음 빼기. 자, 두 번째 극한값 fx 그래프를 따라서 자, 1의 왼쪽에서 접근한다. 자, 1의 왼쪽에서 이렇게 접근하니까 자, a에 수렴하죠. 자, 그래서 빼기 a. 자, 그 값이 우변값 6과 같다. 자, 3a 빼기 a니까 2a고요. 자, 이꼴 3을 이항시켜 주니까 3이 되어서 따라서 a는 2분의 3이 되겠죠. 선택지 2번 되겠습니다. 다음 유제 1번. 함수 fx가 x가 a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x 함수를 따르고 x가 a 이상일 때는 x 함수를 따른대요. 자, 그때 이 등식이 성립할 때 상수 a 값은 자, 좌변 자, fx 그래프로 따라서 a의 왼쪽에서 접근한다. 자, 이 범위가 되겠지. 따라서 마이너스 x 함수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자, 요 극한값은 마이너스 a가 되겠지. 자, 이꼴 자, fx 그래프를 따라서 자, a 더하기 1. 자, x가 a 더하기 1에서의 극한값은 범위가 자, 이 범위잖아. 따라서 여기 x를 요 함수 대상 fx 자리에 x를 넣어주죠. 따라서 a 더하기 1이 되고 뒤에 상수 더하기 3이 붙어 있죠. 자, 따라서 얘를 이렇게 이항시키면 2a가 되고요. 자, 요 4를 이항시켜주니까 마이너스 4. 자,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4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유제 2번. 함수 y equal fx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자, 두 극한값의 합을 구해달라. 자, 첫 번째 극한값은 자, fx 그래프를 따라서 자, 0에서 왼쪽으로 접근. 자, 0을 향해서 왼쪽에서 이렇게 접근하면 자, 1에 수렴하죠. 그래서 여기 1이 되고요. 더하기. 자, 두 번째 극한값은 fx가 아니라 fx 더하기 1이거든. 자, 그런데 얘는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봐. 자, x가 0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이렇게 접근하죠. 0에서 오른쪽으로 접근할 때 X 더하기 여기는 요 함수. 자, x 더하기 1은 어디로 가는지를 조사한 다음, 자, 그랬을 때 자, fx 더하기 1이 어디로 가는지 최종적으로 답을 구하면 될 것이다. 어떻게 보면 합성의 개념이죠. X를 태워보내서 0에서 오른쪽으로 향해서 x 더하기 1로 갔고요. 다시 그러면 x 더하기 1은 어디로 가는지 확인해서 자, x 더하기 1을 뭐 독립변수로 보고 f에 태워보냈을 때 최종적으로 어디로 가는지를 확인하면 될 것이라는 거지. 그래서 합성함수의 극한과 같죠. 자, 그럼 먼저 x 더하기 1이라는 함수는 자, 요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여기 x 더하기 1이다 말이야. 자, 그때 자, 0이 여기 있었겠지. x값 0이 수평축으로 x축으로 했을 때. 자, 그래서 0을 넣어 대입하면 함수값은 1인데 0에서 오른쪽으로 요렇게 접근하니까 1에 수렴하지. 근데 1보다 큰 쪽에서 접근하다. 1 플러스가 될 거야. 자, 그럼 이제 복잡하면 자, 얘를 t로 치환하면 자, 얘를 자, ft라고 보면 되겠지. 그럼 오른쪽 그래프에서 좀 복잡하니까 지우고요. 수평축을 t축으로 바라보면 되겠잖아. 그래서 x 더하기 1이 즉 t가 1에서 오른쪽으로 접근한다. 자, 1을 향해서 오른쪽으로 접근하니까 얼마? 0에 수렴하죠. 따라서 1 더하기 0 해서 자, 1이 정답이 되겠지. 선택지 2번 되겠죠. 자, 다음 예제 2번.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자, 3의 수렴, 3분의 5의 수렴을 할 때, 자, 요 극한값을 구해달랍니다. 자, 먼저 자, 두 번째 이 등식에서 분자, 분모에다가 x-1로 나눕시다. 자, x가 1로 가까이 갈 뿐이지 1이 아니므로, 즉 x-1이 0이 아니므로, 자, 여기 분자, 요 분수식의 분자, 분모에다가 뭐 x-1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지. x-1분의 자, fx 분의 x-1분의 fx 빼기 자, x-1분의 gx. 자, 분자를 이렇게 풀어서 쓸 수 있죠. 그래서 limit 자, x가 1로 가까이 할 때, 자, 그때 여기 분모 얘가 x가 1로 가까이 할 때 첫 번째 등식에서 3에 수렴한다고 했거든. 3이 수렴하고요. 얘도 마찬가지지. 3에 수렴하고, 그 다음에 빼기 limit 이렇게 쓸까요? 자, x가 1로 가까이 할 때 x-1분의 gx. 그래서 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극한값이잖아. 근데 걔가 뭐라고요? 3분의 5라고 했잖아. 따라서 자, 이 등식에서 양변 3을 곱해주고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극한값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x-1분의 gx 값은 3 빼기 5 해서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겠죠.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유제 3번. 자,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1에 수렴하고 9분의 1을 이제 만족시킬 때, 자, 이 극한값을 구해달랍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먼저 첫 번째 극한 좌변에서 자, x 더하기 1은 x가 1로 가까이 갈 때 2로 수렴하잖아. 따라서 자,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fx는 2분의 1에 수렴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x가 1로 가까이 갈 때, 자, 요 부분은 어디로 간다? 3에 가까이 가잖아. 자, 따라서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gx의 극한값은 3분의 1에 수렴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됐지? 자, 따라서 이 두 가지 사실을 이용해서, 자, 얘를 이 극한값을 구할 수가 있단 말이야. 자, 쓰면, 자, limit, 자, x가 1로 가까이 갈 때 fx, 자, 2분의 1이고요. 여기 2분의 1로 가까이 가죠. 자, 이렇게 할까요? 따라서 2분의 1이고요. 더하기 gx가 3분의 1. 자, 이렇게 쓸까요, 그냥? 자, 얘는 분자 분모에다가 6을 곱해줄까? 자, 6을 곱해주면, 자, 분자는 3이 되고요. 분모에 이렇게 분배 법칙 쓰면 3 더하기 2 해서 5분의 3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죠. 선택지 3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유제 4번. 두 함수 fx, gx가 있고요. 마이너스 6분의 7의 수렴, 마이너스 3분의 1의 수렴할 때, 자, 요 극한값을 구해달랍니다. 자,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극한값은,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자, limit, 자, x가 1로 가까이 갈 때, 뭐 제곱이니까 그냥 fx에다가 더하기 gx 분의, 자, 1, 그지? 얘를 두 번 곱했다고 생각해줘도 되잖아. 됐지? 자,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생각해줘도 되지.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요. 자, 또는 그냥 limit x가 1로 가까이 할 때 fx 더하기 gx 분의 1을 구한 다음에 해서 요 값에다가 제곱을 해줘도 되지. 됐지? 자, 요렇게 생각해줘도 되고, 자, 요렇게 생각해줘도 되고. 어차피 요 부분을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지? 요 부분이 바로 요 부분이지. 얘를 두 번 곱한다는 말이 얘하고 같잖아. 그치? 자, 어쨌건 얘를 구해야 되거든, 얘를. 그지? 요 함수 fx 더하기 gx 분의 1에 대한 x 1로 가까이 갈 때 극한값을 구해야 한단 말이야. 자, 그러기 위해서 주어진 위에 등식 두 개, 그지? 결론값을 이용하자는 거지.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생각해 볼까? 자, 봅시다. 우리가 fx-gx가 보이지. 자, 그리고 여기는 fx, gx가 보이잖아. 그지? 자, 그럼 봐. 자, fx 더하기 gx의 전체 제곱은, 자, fx 마이너스 gx 전체 제곱에 빼기, 더하기 4배의 fx, gx지. 여기에 마이너스 2 fx, gx니까 4배의 fx, gx를 더해줘야겠지. 됐지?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자, 요 등식이 성립하거든. 됐지? 자, 그럼 이제 역수를 취해주면 요렇게 될 거 아니야. 역수를 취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됐지? 자, 거기다가 이 등식에다가 limit x 1로 가까이 갈 때로 취하면 어떻게 돼? 자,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자, 얘는 다시 쓰면 바로 얘 모양이 나오지. 그래서 fx 더하기 gx의 분의 1의 제곱이라고 생각해줘도 되겠다. 자, 그 값은, 자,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fx 마이너스 gx의 전체 제곱에 더하기 4배의 fx gx 이렇게 되겠네. 자, 따라서 이제, 자, 이 부분이 어디로 가까이가? 아, 6, 마이너스 6분의 7 제곱해 주니까 36분의 49가 되고요. 자, 플러스. 자, 이 부분이 마이너스 3분의 1 따라서 마이너스 3분의 4 분의 1이거든. 따라서 얘를 통분하면 얘는 36분의 12 곱하니까 48이지. 따라서 36분의 1의 역수, 36분의 1에 다시 역수가 되어서 36이 최종적인 정답 되겠죠. 자, 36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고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자, 이 극한값을 구해서 두 번 곱해준다. 즉 제곱을 해주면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요. 자, 요렇게 해서 요런 등식을 만들어서 양변 limit x 1로 취해서 자, 요렇게 풀어줬던 사실. 자, 요 방법은 아니었다. 어쨌건 정답은 36 되겠네요. 자, 다음 예제 3번. 이건 이제 어차피 요렇게 결합 법칙을 쓴 다음에 유리화시켜 주는 거지. 자, limit, 자, x가 2로 가까이 갈 때. 자, 일단 분모는 x-2, x 더하기 2로 인수분해 놓고요. 자, 분자 분모에다가 자, 루트 x 더하기 2에다가 빼기 x 마이너스 4를 곱해주면, 자, 분자는 전개하니까 자, x 더하기 2에다가 빼기 x 마이너스 4의 제곱 될 거 아니야. 자, 계산할까? 자, x 더하기 2는 그대로 있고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가 플러스 8x 마이너스 16 따라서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9x 마이너스 14. 자, 마이너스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9x 더하기 14, 여기 이렇게 인수분해 되니까 결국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자, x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지. 자, 이제 x가 2로 가까이 갈 뿐, x가 2가 아니므로 x 마이너스 2가 0이 아니므로 이렇게 약분을 시켜 놓고요. 그 다음에 2로 가까이 가면 자, 마이너스 분자 마이너스 앞에 있고 2 마이너스 7이니까 여기가 5가 되겠지. 분자는. 자, 분모는 2로 가까이 가니까 4로 가까이 가고요. 자, 곱하기 2로 가까이 가니까 얘는 2로 가까이 가고요. 2로 가까이 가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에서 4로 가까이 가지. 따라서 16분의 5가 정답이 되겠죠. 5번 되겠습니다.
다음 유제 5번. 자, x 마이너스 1로 가까이 할 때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 0으로 가까이 할 수밖에 없죠. 즉 x 더하기 1이라는 인수를 반드시 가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분자의 3차식을 조립제법에 의해서 나머지 인수를 구해보도록 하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되겠지. 따라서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쓸 수 있고 여기다 limit 자, x 마이너스 1로 보내고요. x가 마이너스 1로 가까이 갈 뿐이지 0은 아니니까 x 더하기 1이 0이 아니므로 분자 분모 약분해주고요. 따라서 얘 마이너스 1에서의 극한값은 자, 1 빼기 2 더하기 3 해서 자, 2가 최종적인 정답 되겠죠. 2번 되겠습니다. 다음 유제 6번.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B, 자, A, 2A-1 점 A, 자, 점 B는 A 더하기 1, 2A, 선분 OA 길이를 FA, 선분 AB의 길이를 GA라고 할 때, 자, 다음 값을 구하라. 자, 그럼 이제 FA 구해볼까? 자, FA는 어떻게 돼? 자, FA-G라고 바로 쓸까요? 자, 그러면, 자, FA는 어떻게 돼? 선분 OA 길이, 즉 A제곱 더하기 자, 2A-1의 제곱의 양의 제곱근, 합의 양의 제곱근 이렇게 되겠지. 여기다 빼기 GX가 아니고 GA죠. 자, GA는 선분 AB의 길이, 선분 AB의 길이, 자, 1의 제곱 더하기 또 빼니까 1, 자, 1 이렇게 되겠네. 자, 루트 2가 되겠네. 그냥 루트 2, 그냥 상수가 되어버리네. 자, 루트 2가 되어버리지. 아, GA가. 그지? 자, 거기다가 양변 이렇게 A-1로 나누어 줍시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렇게 갖고 이제 limit A가 1로 가까이 갈 때 equal limit 자, A가 1로 가까이 갈 때. 자, 마찬가지 유리화지. 자, 유리화니까 limit A가 1로 가까이 갈 때. 자, A-1에다가 자, 이렇게 해서 루트 자, A제곱 더하기 2A-1의 제곱 더하기 루트 2를 분자 분모 곱해주면, 자, 분자는 자, A제곱 더하기 2A-1의 제곱 빼기 2가 될 거 아니야. 그대로 이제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하면 여기 4A제곱 A제곱 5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자, 인수분해 되겠지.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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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까? 5, 1 되고 여기 마이너스 4가 되려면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A 마이너스 1, 자, 5A 더하기 1로 분자가 인수분해 된단 말이야. 다음 A 마이너스 A가 1로 가까이 갈 뿐 1이 아니므로 A 마이너스 1은 0이 아니니까 약분 가능하겠죠. 따라서 이제 최종적으로 자, A에 1로 가까이 가면 분자는 자, 5 더하기 1에서 6이 되고요. 자, 분모는 자, 1로 가까이 가 루트에 자, 1 더하기 여기 1 루트 2 루트 2 더하기 루트 2 2 루트 2 자, 2로 약분을 시키고요. 유리화를 시켜주면 최종적으로 2분의 3 루트 2가 정답이 되겠죠. 선택지 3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예제 4번. 자, 이렇게 만족할 때, 자, AB는 0이 아닌 실수고 C는 상수래요. AB는 0이 아니랍니다. 자, 극한값 C에 수렴할 때 A분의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해달라. 자, 먼저 첫 번째 요 등식에서, 자, 분모가 0으로 가까이 가지, 극한이. 그럼 분자의 극한값도 0으로 가까이 가야 되거든. 따라서 A 더하기 B의 완전제곱 빼기 A제곱이 0과 같으므로 좌변을 인수분해하면, 자, B 곱하기 2A 더하기 B가 0이잖아. 그리고 AB가 0이 아니니까 B로 나눠주고, 따라서 B는 자, 마이너스 2A가 되겠지. 따라서 자, A분의 B 양면 AB는 0이 아니니까 A로 나눠주면 A분의 B는 마이너스 2가 나오죠. 그지? 자, AB는 마이너스 2로 결정됐고요. 자, 다음에 봅시다. 그 극한값이 C래요. 자, 다시 있을까? 다시 한번 써볼까? 자, 극한값 C니까 자, 이렇게 할까? 자, 봅시다. 자, limit 다시 돌아와서 A로 가까이 갈 때, 자, 분모는 x-a, x 더하기 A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자, 분자도 인수분해로 그냥 먼저 해보면 x 더하기 b 마이너스 a 곱하기 x 더하기 b 더하기 a라고 쓸 수 있지. 됐죠? 자, 근데 아까 뭐라고요? 자, b는 마이너스 2a였거든. 자, 그럼 봐. 자, 여기 b 자리에 마이너스 2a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a가 된단 말이야. x 마이너스 a. 그럼 여기도 집어넣을까? 마이너스 a니까 x 마이너스 3a가 되겠지. 됐나요? 자, 그렇게 하니까 x가 a로 가까이 갈 뿐 a가 아니므로 x 마이너스 a는 0이 아니지. 이렇게 약분시켜고 나니까 이 극한값이 자, 2a분의 a니까 마이너스 2a, 즉 마이너스 1이지. 그래서 이 값이 c가 된다. c는 마이너스 1이다. c는 마이너스 1, a분의 b는 마이너스 2. 따라서 마이너스 3이 정답 되겠죠. 선택지 3번 되겠습니다. 다음 유제 7번. 자, b에 수렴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달랍니다. a, b는 상수이다. 자, 미정계수법에 의해서 자, 분모가 0으로 극한값이 가니까 분자도 극한값이 0으로 가야겠지. 따라서 루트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0이므로 자, 이렇게 되니까 제곱하면 a 마이너스 1은 4. 따라서 a 값은 5가 되겠죠. 자, a가 5니까 자, 극한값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에 물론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 플러스 1이라고 쓰고요, 그냥. 자, 루트 어떻게 돼? A 자리에 5를 넣으면 되잖아. X 더하기 5 마이너스 2니까 자, 유리화 시킬 수 있지. 자, 루트 x 더하기 5 더하기 2. 자, 그러면 곱해주면 자, 분자는 x 더하기 5 빼기 4니까 x 더하기 1 이렇게 남겠지. 따라서 x가 마이너스 1로 가까이 갈 뿐 x가 마이너스 1이 아니므로 x 더하기 1은 0이 아니지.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고 나서 x 마이너스 1 넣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1 넣으니까 루트 2니까 여기 4분의 1이 바로 b 값이 될 것이다. 따라서 5 더하기 4분의 1 해서 4분의 21 선택지 1번이 정답이 되겠죠.
됐지? 자, 여기까지 해서 예제 및 유제 풀이 끝내도록 할게요. 아니, 8번 남았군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다음 극한이 이제 B에 수렴할 때, 자, 두 양수 AB에 대하여 합을 구해달랍니다. 마찬가지 미정계수법에 의해서, 자, 두 양수니까 여기 B는 0이 아니지. 그러니까 분자가 0으로 가니까 분모도 극한값이 0으로 가야 된다. 됐지? 자, 따라서 분모의 극한값 x자리 1 대입하니까 a제곱 더하기 a-2가 0이고요. 좌변을 인수분해하면 a-1, a 더하기 2가 되고 이꼴 제로이므로 a가 양수니까 1이 됨을 확인할 수 있죠. 그지? 자, a가 1이란 말이야. 자, a가 1이니까, 자, x-1 있고요. 자, x 1 대입하면 x제곱 더하기 x-2, 이게 limit x가 1로 가까이 할 때. 분모를 이렇게 다시 인수분해야 되겠지. x-1, x 더하기 2. 따라서 x-1이 0이 아니므로 약분시키고 나서 x자리 1 대입하니까 3분의 1. 얘가 b거든. A가 1이고요. 자, b가 3분의 1이란 말이야. 합해주면 3분의 4가 되겠죠. 따라서 선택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